안녕하세요, 우빠빠입니다. 네, 날이 굉장히 좋아요. 아, 날씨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액션 파이브 프로. 혀를 좀 굴릴래니까 안 되네요. 파이브 프로, 예, 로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은 외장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지금 걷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햇빛을 역광이 아닌 정방향에서 받고 있습니다. 햇빛을 역광으로 할 때 이게 역광이에요. 이 점 칠 케이 사 대 삼 비율. 이렇게 조용히 얘기해도 이거 굉장히 조용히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 정도 거리에서. 근데 만약에 이것도 수음이 잘 된다면, 예, 요즘 뭐 액션. 어, 지금 다리를 지나가고 있는데, 와, 얼굴이 이렇게 환하게 나와? 이제 좀 자주 걸으려고 해요. 어, 먹워킹이잖아요. 먹워킹. 그냥 뭐냐, 사실 우빠빠의 먹워킹은 나를 좀 기록해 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록하느냐, 좀 재밌게 건강하게 뭘 먹을까. 라베니체를 걷고 있어요. 자, 라베니체를 걷고 있고요. 면이 제일 땡겨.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비둘기들이 다리 밑에 너무 많이 살아. 비둘기 똥이 그렇게 많습니다. 비둘기 포인트입니다. 보시면 그물망을 쳐놨어요. 그물망 못 들어가게. 예, 비둘기 똥. 김포의 라베니체의 어떤 중심부. 여기가 바로 메인 호수공원. 저 분수도 나와요. 분수대. 밤이 되면 음악 분수도 합니다. 금빛 수로의 자랑, 저 보트하우스. 이 수로를 보트를 타고, 저 달보트 보이시죠? 어우, 금달로 저기 칠했네. 원래는 색색 달랐는데 금색으로 칠했어요. 민족, 예, 아픔을 담고 있는 내용이에요. 보면 뭐가 있느냐? 바로 네, 우리 소녀상이 있습니다. 뭘 먹을까? 무엇을 먹어야 되나? 짜장면? 아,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다. 세상에 메뉴 선택하는 게 제일 힘들지 않습니까? 곧 있으면 열두 시인데 집에 가서 뭐 해먹기도 좀 그렇고. 짜장면 먹을까? 짜장면? 오랜만에? 짜장면 기가 막힌 데가 있거든요. 어, 요거 아래로 향하고 있어서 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우리 대중적인 음식도 가야죠. 짜장면. 오전 아홉 시에. 자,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에 도착했습니다. 아, 서울에서 먹으면 싸게 주는 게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간짜장에 밥 비벼 먹을까? 간짜장 먹읍시다. 공깃밥 주문했어요.
고기가 고기입니다. 고기 보이시나요? 어? 이런 거 해줘야 돼? 고기. 어, 이거 봐. 엄지손가락만 해요. 엄지손가락. 이렇게 해주세요. 아, 양파를 이제 막 볶아주는, 이렇게 하얗게, 그죠? 하얗고 투명하게. 아, 운동한 다음에 먹는 이 간짜장 기가 막히죠. 여기 제가 좋아하는 짜장면집 중에 하나예요. 여기가 제대로 해요. 잘해. 아, 그 다음에 이 간짜장의 매력은 뭐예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뻑뻑함이죠. 뻑뻑함. 촉촉하면 안 돼요. 뻑뻑해야 돼요. 어? 고기, 고기. 잠깐만. 먹기 전에 중요한 게 또 있죠. 아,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이 식초 뿌렸으니까. 음, 어우, 식초를 딱 한꺼번에 단맛을 먹으면 입맛이 싹 돌죠. 뻑뻑하잖아요. 뻑뻑해. 고기. 뭐 눈알만 해. 네. 음, 음. 야, 이거 보세요. 음, 음, 기가 막히죠? 음, 음, 뻑뻑함. 너무 좋아. 항상 고민은 했지만 결국 먹고 나면 아, 괜한 고민했구나 싶어요. 어, 네. 기름 있지 않습니까? 기름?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기름. 요 기름이 뭐냐. 우리 그 짜파게티 먹으면 어? 마지막에 기름 뿌려서 비비잖아요. 그런 저 기름이 이 짜장면, 간짜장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고기. 음, 어, 너무 부드러운데? 저는 단무지에 무조건 식초. 단무지에 무조건 식초 뿌려야 돼요. 자, 면을 다 먹었으면 뭐 해야 되나? 어, 밥 비벼야죠. 좋아, 좋아. 그리고 네. 코팅된 이 기름, 기름기가 코팅된 이 밥들. 어? 그리고 뭐 간짜장은 간을 맞춰서 먹는 거라고 하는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다 넣으면 간 맞아. 그리고 이렇게 밥도 비빌 거거든. 비빌 거거든. 그러니까 상관없지. 얼마나 해주는 또 해주는 집도 물론 있겠지. 아, 잘 먹었습니다. 역시 중식의 차이를 보여주는, 네, 맛집이었어요. 아, 아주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고 좋은데 걷고, 어? 앞으로는 좀 많이 걷고 많이 먹고 그래서 많이 올리고 해볼게요.